눈을 감고 편안한 자세로 앉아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집중합니다. 먼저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숨을 참은 후 입으로 숨을 내쉽니다. 이제 기도문을 들으며 천천히 호흡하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 죄와 지옥의 배경에서 완전히 건져내시고 구원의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풍성히 누리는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고 기도는 응답되며 세계복음화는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보좌가 움직이고 현장이 변하는 역사를 체험하게 하소서. 나의 것 내려놓고 홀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브니엘의 시간을 누리게 하소서.
마지막 대학의 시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을 붙잡게 하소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세계복음화의 그릇부터 준비하게 하소서. 세상에 가장 시급한 것을 보게 하시고 내게 있는 생명을 전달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보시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회복하게 하소서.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세계복음화하는 생명운동의 흐름 속에 있게 하소서. 이십사 비밀을 찾고 이십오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작은 헌신이 영원으로 이어지는 응답 속에 있게 하소서. 칠십 제자, 칠십 지역, 칠십 종족, 칠십 나라를 나의 현장으로 붙잡는 대학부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